2018년 1회 건설안전기사 필답형. 1. 비계 작업 시 비, 눈, 그 밖의 기상상태의 악화로 작업을 중지시킨 후 그 비계에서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1. 발판 재료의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2. 해당 비계의 연결부 또는 접속부의 풀림 상태. 3. 연결 재료 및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4. 손잡이의 탈락 여부. 5. 기둥의 침하, 변형, 변이 또는 흔들림 상태. 6. 로프의 부착 상태 및 매단 장치의 흔들림 상태. 2. 지반의 동결 방지 대책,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1. 단열재료 삽입. 2. 지하수위 저하. 3. 동결심도 아래 배수층 설치. 4. 모관수 상승을 방지하는 차단층 설치. 5. 지표의 흙을 화학 처리하여 동결온도 저하. 3. 히빙 현상의 방지 대책 두 가지를 쓰시오. 1. 흙막이 벽의 근입 깊이 연장. 2. 흙막이 배면의 표토를 제거하여 하중 감소. 3. 지반 개량. 4. 굴착면의 하중 증가. 5. 지하수위 저하. 4. 가설통로 설치 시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1. 견고한 구조로 할 것. 2. 경사는 30도 이하로 할 것. 3. 경사가 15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4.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5. 수직갱에 가설된 통로의 길이가 15m 이상인 경우에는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6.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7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5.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사업주는 순간 풍속이 괄호 미터 per sec를 초과하는 바람이 불어올 우려가 있는 경우 옥외에 설치되어 있는 주행 크레인에 대하여 이탈 방지 장치를 작동시키는 등 이탈 방지를 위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정답 30m/s. 6. 하인리히가 제시한 재해 예방대책 4원칙을 쓰시오. 1. 손실우연의 원칙. 2. 예방 가능의 원칙. 3. 원인연계, 원인계기의 원칙. 4. 대책 선정의 원칙. 7. 다음의 교육 시간을 괄호 안에 쓰시오. 가. 일용 근로자의 채용 시 교육시간. 괄호 1시간 이상. 나. 건설 일용 근로자의 건설업, 기초안전, 보건교육 시간. 괄호 2시간 이상. 다. 2m 이상인 구축물, 파쇄작업 종사, 일용 근로자의 특별교육시간. 괄호 3시간 이상.
1. 1시간, 2. 4시간, 3. 2시간. 8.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 총 공사 금액이 1,000억 원인 건설업의 안전관리자 최소 인원을 쓰시오. 공사기간 15에서 85% 기준. 2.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으로서 선임하여야 할 안전관리자 수가 3명 이상인 사업장의 경우에 3명 중 1명은 필수로 선임해야 하는 자격을 쓰시오. 정답 1. 2명. 2. 산업안전지도사 등. 9. 산업재해 발생 시 사업주가 기록, 보존해야 하는 항목 3가지를 쓰시오. 1. 사업장의 개요 및 근로자의 인적사항. 2. 재해 발생의 일시 및 장소. 3. 재해 발생의 원인 및 과정. 4. 재해 재발 방지 계획. 11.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 지정 대상 사업의 종류 1가지와 2. 직무사항 2가지를 쓰시오. 단, 상시 근로자가 50인 이상인 사업이다. 1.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 지정 대상 사업. 기역 선박 및 보트 건조, 1차 금속 제조 및 토사석, 광업. 니은 총공사 금액이 20억 원 이상인 건설업. 2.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직무. 기역 위험성 평가의 실시에 관한 사항. 니은 산업재해가 발생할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 및 중대재해가 발생한 경우 작업의 중지. 디귿 도급 시 산업재해 예방조치. 리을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의 관계수급인 간의 사용에 관한 협의, 조정 및 그 집행의 감독. 미음안전인증 대상 기계 등과 자율안전확인 대상 기계 등의 사용 여부 확인. 12. 굴착공사에서 토사 붕괴의 발생을 예방하기 위한 안전점검 사항 3가지를 쓰시오. 1. 전 지표면의 답사. 2. 경사면의 지층 변화부 상황 확인. 3. 부삭의 상황 변화의 확인. 4. 용수의 발생 유무 또는 용수량의 변화 확인. 5. 결빙과 해빙에 대한 상황의 확인. 6. 각종 경사면 보호공의 변위, 탈락 유무. 13. 중력식 옹벽의 붕괴 방지를 위하여 외력에 대한 안정 조건 3가지를 쓰시오. 1. 전도에 대한 안정. 2. 활동에 대한 안정. 3. 기초지반 지지력에 대한 안정. 14. 터널 공사 시 터널 작업면에 대한 조도 기준을 괄호 안에 쓰시오. 막장 구간 괄호 1 럭스 이상. 터널 중간 구간 괄호 2 럭스 이상. 터널의 출구, 수직구 구간 괄호 3 럭스 이상. 1. 60 럭스. 2. 50 럭스. 3. 30 럭스. 2018년 2회 건설안전기사 필답형. 1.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업 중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 제출 사업에 대하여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가. 연면적 괄호 1제곱미터 이상의 문화 및 집회시설, 전시장 및 동물원, 식물원 제외, 에 건설, 개조 또는 해체공사. 나. 최대지간 길이가 괄호 미터 이상인 다리의 건설 등 공사.
다. 깊이 괄호 3m 이상인 굴착 공사. 1. 5000제곱미터. 2. 50m. 3. 10m. 2. 고소작업대를 사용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4가지를 쓰시오. 1. 작업자가 안전모, 안전대 등의 보호구를 착용하도록 할 것. 2. 관계자가 아닌 사람이 작업구역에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할 것. 3. 안전한 작업을 위하여 적정 수준의 조도를 유지할 것. 4. 전로에 근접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작업감시제를 배치하는 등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할 것. 5. 작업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붐작업대 등 각 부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것. 6. 전환 스위치는 다른 물체를 이용하여 고정하지 말 것. 7. 작업대는 정격 하중을 초과하여 물건을 싣거나 탑승하지 말 것. 8. 작업대의 붐대를 상승시킨 상태에서 탑승자를 작업대를 벗어나지 말 것. 3. 채석 작업 시 작업 계획서에 포함해야 하는 사항 5가지를 쓰시오. 1. 노천 굴착과 갱내 굴착의 구별 및 채석 방법. 2. 굴착면의 높이와 기울기. 3. 굴착면 소단의 높이와 기울기. 4. 갱내에서의 낙반 및 붕괴 방지 방법. 5. 발파 방법. 6. 암석의 분할 방법. 7. 암석의 가공 장소. 8. 사용하는 굴착기계, 분할기계, 적재기계 또는 운반기계의 종류 및 성능. 9. 토석 또는 암석의 적재 및 운반 방법과 운반 경로. 10. 표토 또는 용수의 처리 방법. 4. 하역 작업을 할 때 화물 운반용 또는 고정용으로 사용할 수 없는 섬유로프의 사용 제한 조건 두 가지를 쓰시오. 1. 꼬임이 끊어진 것. 2. 심하게 손상되거나 부식된 것. 5. 하인리히의 재해 예방 대책 5단계를 알맞게 쓰시오. 가. 1단계 안전관리조직. 나. 2단계 사실의 발견. 다. 3단계 평가, 분석. 라. 4단계 시정책의 선정. 마. 5단계 시정책의 시행. 6. 안전보건 표지의 색채 기준을 쓰시오. 1. 빨간색 색도 기준 7.5, R4에 14. 2. 노란색 색도 기준 5, Y8.5에 12. 3. 파란색 색도 기준 2.5, PB4에 10. 7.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 의하면 안전관리자에 선임되거나 채용된 후 3개월 이내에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신규 교육을 받아야 하며 신규 교육 이수한 후 매년이 되는 날을 기준으로 전후 3개월 사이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안전보건에 관한 보수교육을 받아야 한다. 이때 받아야 하는 교육시간을 괄호 안에 쓰시오. 안전관리자 신규교육 괄호 1시간 이상 보수교육 괄호 2시간 이상. 1. 34, 2. 24.
8. 다음은 건설업의 안전관리자 선임 기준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가. 공사금액 120억 원 이상 800억 원 미만 공사 괄호 1명 이상. 나. 공사금액 800억 원 이상 1,500억 원 미만 공사 괄호 2명 이상. 다. 공사금액 1,500억 원 이상 2,200억 원 미만 공사 괄호 3명 이상. 1. 1명, 2. 2명, 3. 3명. 9. 어느 사업장의 재해 상황이 다음과 같을 때 이 사업장의 종합재해지수 FSI를 구하시오. 가. 상시근로자 수 500명. 나. 근무시간 1일 8시간 280일 근무. 다. 연간 재해건수 10건. 라. 휴업일수 159일. 정답 0.99. 종합재해지수는 도수율과 강도율 곱의 롭드로 구한다. 도수율은 100만 근로시간당 재해 발생 건수, 강도율은 1000시간당 근로손실일수. 10. 굴착 작업 시 사전조사 후 굴착 시기와 작업 순서를 정하여야 한다. 사전조사 내용 4가지를 쓰시오. 1. 형상, 지질 및 지층의 상태. 2. 균열, 함수, 용수 및 동결의 유무 또는 상태. 3. 매설물 등의 유무 또는 상태. 4. 지반의 지하수위 상태. 11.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정의하는 승강기의 종류 5가지를 쓰시오. 1. 승객용 엘리베이터. 2. 승객 화물용 엘리베이터. 3. 화물용 엘리베이터. 4. 소형 화물용 엘리베이터. 5. 에스컬레이터. 12. 거푸집 및 지보공, 동바리 설계 시 고려해야 하는 하중 4가지를 쓰시오. 1. 연직 방향 하중. 2. 횡방향 하중. 3. 콘크리트 측압. 4. 특수하중. 5 1에서 4. 2 하중의 암전율을 고려한 하중. 13. 흙막이 공사를 할 경우 주변 침하 원인 3가지를 쓰시오. 1. 흙막이 벽의 변형. 2. 지하수위의 저하. 3. 세립토사의 유출. 14. 지반의 동상, frost heave의 원인 2가지를 쓰시오. 1. 영하의 기온이 오래 지속될 때. 2. 동결이 쉬운 실트질의 흙이 존재할 때. 3. 수분이 많은 지반일 때. 2018년 사회건설안전기사 필답형. 1. 하역 작업을 할 때 화물운반용 또는 고정용으로 사용할 수 없는 섬유로프의 사용 제한 조건 2가지를 쓰시오. 1. 꼬임이 끊어진 것. 2. 심하게 손상되거나 부식된 것. 2. 전기기계, 기구 또는 전로 등의 충전 부분의 접촉 시 감전 방지 대책 2가지를 쓰시오. 1. 충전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폐쇄형 외함이 있는 구조로 할 것. 2. 충전부에 충분한 절연 효과가 있는 방호망이나 절연 덮개를 설치할 것.
3. 충전부는 내구성이 있는 조련물로 완전히 덮어 감쌀 것. 4. 발전소, 변전소 및 개폐소 등 구획되어 있는 장소로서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이 금지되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하고 위험 표시 등의 방법으로 방호를 강화할 것. 5. 전주의 철탑 위 등 격리되어 있는 장소로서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이 접근할 우려가 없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할 것. 3. 철골 구조물 건립 중 강풍에 의한 풍압 등 외압에 대한 내력이 설계에 고려되어 있는지 확인하여야 할 구조물 세 가지를 쓰시오. 1. 높이 20m 이상의 구조물. 2. 구조물의 폭과 높이의 비가 1:4 이상인 구조물. 3. 단면 구조의 현저한 차이가 있는 구조물. 4. 연면적당 철골량이 50kg per 제곱미터 이하인 구조물. 5. 이음부가 현장 용접인 구조물. 4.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가. 추락방지용 방망이 테두리 로프 및 달기 로프는 방망이에 사용되는 로프와 동일한 시험편의 양단을 인장시험기로 체크하거나 또는 이와 유사한 방법으로 인장속도가 매분 20cm 이상 30cm 이하의 등속 인장시험을 행한 경우 인장 강도가 괄호 1kg 이상이어야 한다. 나. 방망사는 시험용사로부터 채취한 시험편의 양단을 인장시험기로 시험하거나 또는 이와 유사한 방법으로 등속 인장시험을 한 경우 그 강도는 다음 표에서 정한 값 이상이어야 한다. 방망사의 신품에 대하 인장강도 그물코의 크기 10cm, 매듭 방망 괄호 2kg, 그물코의 크기 5cm, 매듭 방망 괄호 3kg, 1. 1500kg, 2. 200kg, 3. 110kg, 5. Piping 현상과 boiling 현상을 간략히 설명하시오. 1. Piping 현상, boiling 현상으로 인해 지반 내에 물의 통로가 생기면서 파이프 모양으로 구멍이 뚫려 흙이 세굴되어 지반이 파괴되는 현상. 2. Boiling 현상, 사질토 지반을 굴착할 때 굴착 저면과 흙막이 배면의 지하수 수위차로 인해 굴착 저면의 흙과 물이 함께 솟구쳐 오르는 현상. 6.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지게차가 갖추어야 하는 방호장치 세 가지를 쓰시오. 1. 전조등과 후미등. 2. 헤드가드. 3. Backrest. 7. 차량계 건설기계 등을 사용하는 작업을 할 때에 그 기계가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짐으로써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 사업주의 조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1. 유도하는 사람을 배치. 2. 지반의 부동 침하 방지. 3. 갓길의 붕괴 방지. 4. 도로폭의 유지. 8. 수급인인 사업주가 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아니할 수 있는 요건 두 가지를 쓰시오. 1. 도급인인 사업주 자신이 선임해야 할 안전관리자를 둔 경우. 2. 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할 수급인인 사업주의 사업의 종류별로 상시근로자 수, 건설공사의 경우 건설공사 금액을 말한다.
를 합계하여 그 상시 근로자 수가 해당하는 안전관리자를 추가로 선임한 경우. 9. 근로자 500명이 근무하던 중 산업재해가 12건 발생하였고 재해자 수가 15명 발생하여 601의 근로손실이 발생하였다. 이 사업장의 1. 도수율, 2. 강도율, 3. 연천인율을 각각 구하시오. 단, 근로시간은 1일 9시간 270일이다. 1. 도수율 9.88, 도수율은 100만 근로시간당 재해 발생 건수. 2. 강도율 0.49, 강도율은 1000시간당 근로손실일수. 3. 연천입률 30, 연천인율은 근로자 1000명당 1년간에 발생하는 재해 발생자 수. 10. 1톤 이상의 크레인을 사용하는 작업 또는 1톤 미만의 크레인 또는 호이스트를 5대 이상 보유한 사업장에서 해당 기계로 하는 작업 시 특별안전보건교육의 교육 내용 3가지를 쓰시오. 1. 방호장치의 종류, 기능 및 취급에 관한 사항. 2. 걸고리, 와이어로프 및 비상정지장치 등의 기계, 기구 점검에 관한 사항. 3. 화물의 취급 및 안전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4. 신호 방법 및 공동작업에 관한 사항. 5. 인양물건의 위험성 및 낙하, 비례, 충돌재해 예방에 관한 사항. 6. 인양물이 적재될 지반의 조건, 인양하중, 풍압 등이 인양물과 타워 크레인에 미치는 영향. 7. 그 밖의 안전, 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 11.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5단계 중 시정책의 시행 단계에서 적용할 3E를 쓰시오. 1. 엔지니어링, 기술. 2. Education, 교육. 3. Enforcement, 규제. 12. TBM에 관한 내용으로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가. 소요 시간은 괄호 1분 정도가 바람직하다. 나. 인원은 괄호 2명 이하로 구성한다. 다. 과정 1단계 도입, 2단계 괄호 3, 3단계 작업 지시, 4단계 괄호 4, 5단계 확인. 1. 10분. 2. 10명. 3. 점검 정비. 4. 위험 예측. 13. 균열이 있는 암석의 경사면 붕괴 방지를 위해 설치하거나 조치를 하여야 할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1. 적절한 경사면의 기울기를 계획할 것. 2. 경사면의 기울기가 당초 계획과 차이가 발생되면 즉시 재검토하여 계획을 변경시킬 것. 3. 활동할 가능성이 있는 토석은 제거할 것. 4. 경사면의 하단부에 압성토 등 보강공법으로 활동에 대한 저항 대책을 강구할 것. 5. 말뚝, 강관, H형강, 철근 콘크리트를 타입하여 지반을 강화시킬 것. 14. 지하작업 가스공사 시 가스농도 측정하는 자를 지정해야 한다. 이때 가스농도를 측정하는 시점 세 가지를 쓰시오. 1. 매일 작업을 시작하기 전. 2. 가스의 누출이 의심되는 경우. 3. 가스가 발생하거나 정체할 위험이 있는 장소가 있는 경우. 4. 장시간 작업을 계속하는 경우. 2. 경우 4시간마다 측정.